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 박항서 감독이 이끄는 베트남 축구대표팀이 일본 원정에서 값진 무승부를 거두고 월드컵 최종 예선에서 보여준 존재감 덕분에 포상금을 받게 됐다는 소식입니다. 베트남은 이십구일 일본 사이타마의 사이타마 스타디움에서 열린 이천이십이 카타르 월드컵 아시아 지역 최종 예선 B조 십 차전 원정 경기에서 일본과 일 대 일로 비겼는데요. 전반 십구 분 응우옌 탄빈의 헤딩 선제골로 앞선 베트남은 후반 구 분 요시다 마야에게 동점골을 내줘 아쉽게 승부를 가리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아쉬운 결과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베트남 팬들은 환호했다고 하죠. 그 이유는 일본을 상대로 다섯 경기 만에 첫 승점을 가져왔기 때문입니다. 박항서 감독은 이미 베트남을 이끌고 이천십팔 자카르타 팔렘방 아시안게임 사 위, 이천십팔 동남아 축구연맹 스즈키컵 우승, 이천십구 동남아시안게임 우승 등 수많은 업적을 이뤄냈습니다. 이번 최종 예선에서도 역사를 새로 쓰게 되었죠. 베트남은 일본과 상대 전적에서 사 패만 기록하다 이번에 처음으로 승점을 챙기며 육 개국 중 최하위에 머문 채 월드컵 최종 예선 일정을 마무리했습니다. 하지만 베트남은 이번 대회를 통해 동남아 최초 브랜드가 됐습니다. 우선 베트남이 월드컵 최종 예선에 오른 것 자체가 베트남을 넘어 동남아 국가 최초의 사건이 되었죠. 베트남은 본선 진출에는 실패했지만 지난 이월 일일 중국에 삼 대 일로 이기는 이변을 연출했습니다. 동남아 국가가 거둔 월드컵 최종 예선 첫 승리이자 승점을 올리는 순간이었는데요. 베트남이 중국을 이긴 것도 최초의 일이었습니다. 중국은 자국 명절인 춘절에 당한 충격적인 패배에 고개를 떨궈야 했죠. 또한 일본은 월드컵 예선에서 베트남전 포함 동남아 국가들과 열아홉 경기를 치렀지만 한 번도 실점을 내준 적이 없었습니다. 결정력이 미흡했던 일본은 베트남과 힘겹게 비기면서 무승부를 기록하게 되었는데요. 베트남은 이미 카타르행을 확정한 일본을 상대로 마지막 경기에서 일본의 공세를 끝까지 막아내고 승점을 나눠 가졌습니다. 베트남 단비엣은 이런 베트남 대표팀의 노고와 활약상을 높이 평가한 베트남 축구협회 상임위원회가 박항서 감독과 선수들에게 포상금 십오억 동인 한국 돈으로 약 팔천만 원을 지급하기로 결정했다고 전하기도 했죠. 그렇다면 박항서가 이끈 베트남전에 관련된 해외 반응을 만나보겠습니다.
베트남에겐 또 한 번의 힘든 매치가 되겠지. 희망이 별로 없어.
근데 베트남은 이미 탈락이잖아. 무슨 희망을 말하는 거야. 승점 일 점이라도 따야 한다는 뜻인가?
맞아. 근데 그럴 수 있을지 모르겠어.
베트남 골, 좋아.
대체 이게 뭔 일이야. 베트남이 골 넣었어.
진짜 믿기지 않는다.
들어갔어. 응, 웬탄빈 진짜 대단한 선수야.
우와, 베트남 팬들 열광적인 거 보니까 흥분된다.
일본이 뒤집을 수 있을까?
요시다, 어떻게 저런 찬스에서 골을 못 넣을 수가 있지 크크크.
일본 잘 못하네.
일본은 두 골이나 취소됐네 하하. 이 경기 끝내버리게 꽝아이가 프리킥 찼으면 좋겠다.
베트남은 이번 경기 정말 열심히 했고 조직력과 투지가 인상적이었어. 일본은 골이 몇 번 취소돼서 운이 없었지. 그리고 요시다의 실수. 하긴 뭐 이렇게 안 풀리는 날도 있는 거지.
박 감독님은 우리 베트남 축구 팬들을 환희로 이끄셨어. 하지만 그러시면서도 항상 겸손하시지. 한국인들은 다 그런 거야? 아니면 박 감독님이 유달리 겸손하신 거야? 정말 최고야.
박항서 감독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하시는 모든 일들은 모두 꿈같은 일들이야. 정말 감사합니다. 베트남 축구 역사상 가장 위대하신 감독님, 감독님께서 항상 건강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무승부지만 우리도 이렇게 포인트를 챙기네. 고마워.
멋진 여정이었어. 다들 고맙고 앞으로도 도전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
베트남의 퀄리티 있는 경기력이었어. 전혀 나쁘지 않았음.
앞으로 발전해야 하는 것들이 아직 많지만 난 믿음이 있어. 이천이십삼 년 중국에서는 더 나은 모습을 보여주길 바래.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